네, 이곳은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광주 발달장애인 훈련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새로운 체험을 또 할 수 있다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그럼 바로 올라가 보실게요. 네, 제가 첫 번째로 방문한 이곳은 우리의 소중한 생명과 직결된 곳입니다. 여러분들 예상이 가시나요? 여러분들의 예상이 맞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가 간호 보조를 훈련할 수 있는 곳 맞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간호보조원 직업체험을 도와드릴 이수연이라고 합니다. 저희 간호보조원은 환경정리라든지 고객응대, 그리고 진료용품을 준비하는 역할, 그리고 침상을 교체해주는 역할 등을 하고 계세요. 간호보조 하시기 전에 유니폼을 먼저 갈아입어 보실 텐데요.
네.
어, 이쪽으로 좀 오시겠어요?
네, 가볼게요. 어, 여기 옷들이 진짜 많아요.
어, 하늘색 조끼가 간호보조원 직업체험을 하는 친구들이 입고 체험을 하거든요. 유니폼으로 한번 갈아입어 보시겠어요?
네, 갈아입고 올게요.
네.
짠! 선생님, 저 갈아입고 왔어요.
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벌써 간호보조원이 된 기분이에요.
네, 이제 우리 유니폼도 입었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오실게요. 여기가 접수대거든요. 접수대 앞에 번호 배부표라는 게 있어요. 네, 환자분이 오셨을 때 인사를 하는 역할을 하는 건데, 공수자세라고 해서 남자분은 왼손이 위로 올라가고요. 여자분은 오른손이 위로 올라가거든요. 자, 손은 모은 다음에 배꼽 아래 정도에 얹으시면 되고요. 자, 인사는 구십 도로 합니다.
아,
네, 한번 인사해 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두 번째 작업은 여기 접수 번호표 있으시죠? 저 번호표를 한번 뽑아 보시겠어요? 네, 자, 첫 번째 손님이 오신 건데요. 이거는 손님께 두 손으로 전달해 드리고요.
아,
전달해 드린 후에는 자리 안내를 해 드릴 건데요. 자리 안내를 할 때는 손가락이 아니라 손바닥을 펴서 여기에서 기다려 주십시오 라고 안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접수 번호를 손님께 드리고 이쪽에서 기다려 주십시오.
자, 네. 네.
이렇게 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간호보조원들은 실제 기다리는 시간이 많은데 대기석에 어지럽혀져 있는 게 보이실까요?
네, 엄청 너저분해요.
음, 그래서 저희 간호보조원은 환자분이 오시기 전에 이렇게 어지럽혀져 있는 대기실을 정리하는 역할도 하고 있어요.
네, 바로 해볼게요.
네, 완료했습니다.
어, 아니, 잘하셨습니다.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가요.
지금부터는 치료용품 채우기를 체험해 보실 텐데요.
네.
자, 이거 보이시는 거 이름은 바트라고 하고요. 모양은 네모, 동그라미 여러 가지 모양이 있죠.
네.
아마 병원에서 한 번쯤은 다들 봐보셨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의학 드라마에서 본 제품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네.
그리고 생소한 이렇게 바트라는 것도 알게 되니까 신기한 것 같은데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자, 바트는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이 보통 주사나 또는 치료 소독하는 데 필요한 치료용품들을 많이 담고 계시고요.
네.
주의사항 설명드릴게요.
네.
저희가 바트 뚜껑을 열었을 때 멸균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소독되지 않은 부분에 뚜껑을 내려놓게 되면 치료용품으로 사용을 못하게 돼요.
음. 네네.
예. 그래서 뚜껑을 열었을 때는 불편하지만 신경 써서 뒤집어서 놓으셔야 하고요.
음.
덮을 때도 조심스럽게 열어서 덮어주셔야 합니다.
네.
자, 우리 알코올 솜을 먼저 바트에 담아 볼게요.
네.
일단 핀셋을 들어야 하고요. 제가 한 장 넣어 볼게요.
네.
알코올 솜은 소독할 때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다른 곳에 닿지 않도록 바트 안에 정확히 넣어 주셔야 하고요.
음.
이번에는 한번 넣어 보시겠어요?
넣어볼게요. 닿지 않게 깔끔하게 넣었습니다.
네. 혹시 이게 바닥에 떨어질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염구역으로 보내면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laughs>
<laughs> 밑에 이거는 의료 폐기물 전용 쓰레기통이고요.
아,
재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전용 폐기물 박스에 버려주셔야 하고요.
아, 네.
뚜껑 한번 닫아보실까요?
뚜껑 닫을 때도 손을 닿지 않게 조심해서 뒤집고 닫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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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코튼볼 담아볼게요.
네.
코튼볼은 치과에서 많이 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이빨 뺐을 때 꽉 물고 있는 그거 맞나요?
네. 여기에 저희가 소독약을 부어서 보통 간호사 선생님들이 소독하실 때 많이 사용하고요.
네.
바트에 세 개만 넣어볼까요?
세 개요.
네.
깔끔하게 닿지 않게 넣었습니다.
네, 사용하신 핀셋은 핀셋통에 맞습니다.
그리고 넣고, 그리고 얘 뚜껑도 깔끔하게 덮고.
치료용품을 채우는 일을 해봤고요.
네.
다음 직무를 해보러 가보실까요?
네.
네, 지금부터는 침상 만들기를 좀 해볼 텐데요. 환자분이 덮고 계시는 담요를 네, 수거함에 좀 넣어주시겠어요?
제가 잘 들어서 침구류에 샤.
이동을 하셔야 하는데요.
네.
근데 머리를 잡을 경우 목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목 뒤를 받쳐서 앉혀주시고요.
네.
그리고 환자분을 뒤에서 앉듯이 상체를 잡아서 옮길 건데요.
네. 네.
허벅지 있죠? 저희 그쪽을 잡아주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양쪽 허벅지를 같이 잡고
잡으시겠어요?
네.
지금 휠체어가 혹시 움직이는 거 보셨어요?
네네, 움직여요.
자, 환자를 이동할 때는 브레이크를 뒤로 잡아주셔야 휠체어가 움직이지 않아서 이제 이동할 때는 브레이크 풀 거고요.
음. 네. 네.
자, 멈출 땐 브레이크 걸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침상을 교체해 볼 텐데요.
네.
사용하시던 베개 커버를 제거해 볼게요.
아,
솜을 제가 빼드릴게요.
지퍼 형식이 아니라 넣어 있는 형식이네요.
네, 병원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위가 뚫린 베개 커버를 사용하고 있고요.
음. 네.
이거는 아까 수거함에 다시 한번 넣어주시겠어요?
네. 침구류에 넣고.
침대 시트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박스형이라고 해서 이렇게 음, 귀퉁이가 막혀 있는 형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자.
네, 이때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네.
환자가 사용하시던 침상이기 때문에 오염물이나 다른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털어서 하기보다는 가운데로 모아서.
네. 아.
시트가 저희 아까 박스형이라고 했잖아요.
네.
이거를 펼쳐서 가운데 선을 맞춰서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아.
음, 머리 부분부터 넣을게요. 매트리스를 살짝 들어서, 네, 이게 시트가 울퉁불퉁할 경우 오래 누워 계시는 환자분은 욕창이라고 상처가 생길 수 있거든요.
꽉 끼워주네요. 아.
그래서 매트리스가 울지 않게 평평하게 당기면서 교체하는 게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리고 저희 발끝 부분 할게요.
네.
옆면이 어떠세요?
뭔가 울었어요.
네, 옆면을 매트리스를 살짝 들어서 당기면서 밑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네.
다음에는 베개 시트를 한번 교체해 볼 텐데요.
네.
지금 한쪽이 아까 트여 있었잖아요.
네네.
일단 베개 솜을 넣고요. 자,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 오른손에 위쪽에 잡은 거를 앞면으로 넣을 거고요.
네. 네.
자, 이 부분도 같은 곳에 넣어줄 겁니다.
아, 한쪽 방향으로 다 넣어줘.
네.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펴가지고 자리를 잡으면서,
모양을 잡아주는 건가요?
네, 이 부분도 조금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반대로 돌려서,
네, 넣은 부분이 없는 쪽을 위로 가게 넣어요.
네, 맞습니다. 자, 제 거보다 더 잘 접으셔서 <laughs> 베개 교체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쪽으로 깔끔하게 놨습니다.
브레이크 풀고, 네. 자, 이동 중에도 환자분이 다치실 수 있기 때문에 휠체어 동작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하고요.
네,
브레이크 걸어주시고요. 지금까지 침상 만들기가 완료되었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 간호보조에서 체험할 수 있는 모든 직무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어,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선생님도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간호보조원을 체험하고 왔는데요. 의학 드라마 속 한 장면에 제가 들어와서 체험을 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생동감이 넘쳤고, 아무래도 이 직업은 환자의 생명과 안전에 영향을 미치는 직업이다 보니까 굉장히 긴장했던 것 같아요. 현장에서 활동하시는 간호보조원분들은 실제 환자분들을 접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더욱 세밀하고 세심한 작업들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럼 다음 장소에서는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바로 떠나볼게요. 여러분, 제가 가는 길에 이렇게 키를 하나 받았어요. 이 키를 어디에 사용할 수 있을지 바로 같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오늘 키를 하나 받았는데 이게 여기 들어가는 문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오늘 여기선 어떤 체험을 하나요?
호텔 체험관인데 손님들이 이용하시고 나면 객실을 깨끗하게 정리정돈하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손님이 사용하신 침대 시트와 베개, 이불 커버 교체하기, 객실 및 욕실 및 청소하기, 그리고 비품 채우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체험을 시작해 볼 건데요.
네.
체험하기 전에 이제 위생이 중요하기 때문에 장갑을 먼저 착용하고 시작할 거예요.
네.
장갑 착용해 주세요.
네, 바로 착용해 볼게요. 네, 착용 완료했습니다.
자, 여기가 손님이 사용하신 이제 침대라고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트를 걷어내시면 되는데요.
네.
자, 먼저 손님이 사용하신 베개 먼저 벗겨볼게요.
네. 한 번만 시범 보여주세요.
여기 안에 베개 솜만 빼시고 시트만 벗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여기 손님이 사용하신 침대 시트나 이불 시트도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이거 시트 먼저 벗겨내고 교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쪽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윗부분을 잡고 베개 솜을 빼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매트를 살짝 들어 올려서 시트를 빼주시면 돼요. 여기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베개 커버 교체해 볼 건데요. 자, 먼저 들어갈 수 있게끔 먼저 펼쳐놔 주시고, 자, 여기 안으로 들어갈 거라서 이렇게 살짝 벌려놔 주시고 이제 넣으시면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한 번에 넣으려고 하면 어렵기 때문에 먼저 여기 오른손으로 여기 윗부분 잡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네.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 엄청 쉽게 넣을 수 있는 꿀팁이네요.
네. 네. <laughs> 자, 이대로 쭉 넣어주시면 돼요.
네.
끝까지 들어갔으면 여기서 풀어줍니다.
아,
풀어서 베개 끝부분을 맞춰주시면 돼요. 여기서도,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빼주시면 돼요. 잘 안 들어가는 부분은 털어주시면 돼요.
음. 되게 깔끔한 모양이 됐어요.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무리 부분을 이제 잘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지금 남는 부분 있잖아요.
네.
이 부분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왼손으로 여기 아래쪽을 잡고 오른손으로는 위쪽을 살짝만 잡아주시면, 당겨주시면 이렇게 위쪽이 세모 모양이 나와요.
음. 네.
이거를 그대로 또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두 손을 넣어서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네.
펴서 여기가 일자 모양이 나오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손다림질 한번 이렇게 쓱 펴주시고 이제 진열하시면 됩니다.
네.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이번에는 침대 시트 교체해 볼 거예요.
네.
여기 윗부분을 잡고 여기를 끌고 와주시면 돼요.
아,
여기 지금 선 보이실까요? 여기 선만큼 쭉 끌고 와서
아, 네.
자, 매트를 살짝 들어 올려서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에 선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건 것 같아요.
네, 네, 선 맞고 그렇게 하시면 지금 윗부분 완성이 된 거고요.
맞나요? 네.
자, 그대로 아래쪽으로 쭉 끌고 와주세요.
네.
아래쪽도 똑같이 여기 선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매트를 살짝 들어 올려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네. 깔끔하게 넣어줄게요.
이제 여기 옆쪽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넣으면 안 되고 모양을 잡으면서 하셔야 돼요. 안쪽으로 잡고 여기가 일자 모양이 되게끔 해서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삐져나온 부분이 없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는 조금만 일단 해주시고 아래쪽으로 와서 여기 지금 옆에 삐져나온 부분을 이 침대 아래쪽 매트리스를 들어 올려, 올리고 여기 시트를 잡고 안으로 쑥 넣어주시면 돼요.
오, 쑥 들어가네요.
네, 힘을 조금 주셔야 돼서 <laughs> 어려우실 수 있는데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여기 안쪽을 잡아주시고 각을 잡아서 여기가 일자 모양이 되게끔 해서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아, 진짜 깔끔하게 네모 모양이 됐네요.
네, 한번 여기 오른쪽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완성됐어요.
이번에는 손님들이 덮으실 이불 시트 이제 교체해 볼 거예요.
네.
여기 윗부분을 잡고 자, 여기를 살짝 벌려서 보시면 여기 또 틈이 있어요.
음,
이거를 벌려놔 주세요.
구멍이 여러 개네요.
네, 네, 이 구멍 안에 이 이불 솜을 넣을 거예요.
네.
까지 넣어주시고요. 이제 이불을 펴주시면 돼요.
아,
그래서 여기 위쪽에 보시면 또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 주머니에 넣고 여기 끝부분을 맞추시면 돼요. 이거를 그대로 쭉 빼시면 돼요.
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는 여기는 지금 주머니가 없는데 여기 끝부분이랑 여기 이불솜 끝부분을 맞춰주시면 돼요.
네.
자, 여기 침대 윗부분에서 자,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살짝 접어서 둘 거예요. 이 옆부분을 살짝 매트를 들어 올려서 넣어주세요.
아까처럼 각 잡으면 될까요?
네, 각 잡고 일자 모양이 나오게끔 해서 매트를 들어 올려서 안쪽으로
들어 올려. 아, 넣어주고.
하고 정리해 주시면 끝입니다.
네, 다 된 것 같아요.
네, 고정까지 완벽하게 됐습니다. 베개를 진열해 볼 거예요. 네. 여기 세워주시고 위쪽을 잡아주시고 한번 당겨주세요. 주름진 부분이 없게끔. 왼쪽, 오른쪽. 자, 이제 러너라는 걸 깔아줄 건데요. 이 러너는 침대 밑에 깔아주는 장식용품이에요.
아,
손바닥을 펴서 침대 아래쪽에서 이 정도, 이 정도 높이에서 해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
네.
러너가 글씨가 보이게끔 가운데로 왔고요.
네.
이쪽에 보면 지금 살짝 러너가 삐져나오죠.
네.
이 부분도 매트리스를 살짝 들어 올려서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드디어 완성이 됐어요.
네, 이번에는 객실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걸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여기 청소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자, 청소하실 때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특히 이제 조심하실 게 구석구석 해주셔야 된다는 거.
네.
이번에는 욕실 청소해 볼 거예요.
자, 이제 손님들이 오셔도 완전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욕실 청소까지 이제 끝이 났는데요. 이제 손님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여기 카트 안에 있는 비품들을 이제 채워보는 거 해볼 거예요.
네.
자, 룸 화장대부터 먼저 비품 채워볼까요?
네. 네, 이렇게 되면 화장대는 완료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냉장고 한번 채워볼까요?
네, 그럼.
자, 이번에는 전화기 옆에 메모지랑 볼펜도 한번 놔둬볼까요?
네. 깔끔해졌어요.
장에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어, 가운이랑 슬리퍼, 그 다음에 구두 주걱까지 채워주시면 됩니다.
문을 열고
거실 때는 앞에 모양이 보이도록 걸어주세요.
네. 구두주걱이랑 실내화를 챙겨서 아래쪽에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욕실 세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메니티 한 종류씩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 종류씩. 화장지는 여기 있으니까.
자, 이제 손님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여기 선반이랑 걸이에 수건을 채워볼 건데요.
네.
여기 선반에는 대형 수건, 네, 맞습니다.
네, 대형 수건, 작은 수건을
이거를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걸어주시면 돼요.
아, 네.
두 개, 두 개씩이에요.
그, 아.
여기 일정하게 반듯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호텔 체험이 끝이 났어요. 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숙박 서비스 관련 직무까지 완료를 하고 왔는데요. 항상 정리된 호텔에서 정리된 물품을 가지고 사용을 해왔는데 그 과정이 되기 전까지 이렇게 많은 세부 과정들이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하우스키퍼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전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총 두 곳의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를 체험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시청하시면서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 저는 마치 실제 근무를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실질적인 도구와 현장감 넘치는 체험을 할 수 있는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는 전국에 열세 개가 있고 앞으로도 꾸준히 개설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가까운 곳에 있거나 원하는 곳이 있으시면 꼭 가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우리 발달장애인 훈련센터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 지금까지 이보현 엠씨였습니다. 안녕!
네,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는 어, 장애학생 여러분들이 직업적 꿈을 발견하고 그거를 키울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어, 직업훈련 기관입니다. 먼저 그 직업 체험 과정이 있는데요. 어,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내가 무슨 직업을 갖고 싶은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실제 회사랑 비슷하게 어, 되어 있는 직업 체험관의 실습을 통해서 내가 어떤 직업을 어, 갈 수 있는지, 어떤 직업을 좋아하는지 발견하는 어, 그런 과정을 갖게 되고요. 어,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직업 훈련 과정이 있습니다. 직업 훈련 과정에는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음, 기술이라든지 또 직장 예절이라든지 사회성 기능 훈련을 어, 선생님에게 체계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직업 진출까지를 도와주고 있고요. 우리나라에는 현재 전국에 열세 개의 발달장애 훈련센터가 있고, 아울러 올해는 서울 남부, 경기 북부, 충남, 세종, 전남, 제주 등 여섯 개의 발달장애 훈련센터가 추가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곳 가까이에서 발달장애 훈련센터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전에는 학교 졸업할 때까지 이런 직업 체험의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내가 무슨 직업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잘 알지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발달장애 훈련센터를 이제 고등학교 다니는 그런 학령기에 이러한 교육을 접목해서 어떤 직업이 있는지, 나한테 어떤 직업이 어울리는지 어, 이런 부분들을 미리미리 알아보고 거기에 대한 체계적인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마련된 기관입니다. 어, 이러한 기회가 없다면은 일반 취업 알선 하는 기관에 가서 나에게 적합한 어, 취업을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발달장애 훈련센터 같은 경우는 어, 발달장애인에게 최적화된 어떠한 직업 준비, 진로 준비, 어, 그리고 취업을 어, 지원하는 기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서서 방진복 세척이라든지 바리스타, 간호보조, 숙박서비스 영상을 보셨을 텐데요. 이 영상에서 나온 그런 직업 외에도 많은 직무들의 발달장애인 선배님들이 어, 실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분야로는 제조 분야도 있는데요. 일반 산업체라든지 어, 이런 것에 제조업에도 많이 종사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유통 분야로는 그 의류를 분류하는 의류 매장에서 의류 분류 직무, 그다음에 택배 직무도 있고요. 어, 그리고 우편물 분류, 그리고 편의점에서 그 편의점 스태프라고 물품을 진열하는 어, 그런 이, 어, 직무들도 많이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또 서비스 분야가 있을 수 있는데요. 서비스 분야에는 어, 이렇게 간병보조 직무라든지, 그다음에 외식 서비스 직무라든지, 제과, 바리스타 많이 진출들 하고 계시죠. 이런 직무들에서 선배님들이 왕성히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음, 사무보조 관련해서는 도서관의 어, 사서보조 직무로도 관련 어, 지식을 습득해서 많이 진출을 하고 있고, 사무보조, 그 다음에 아이티 분야에도 최근에는 음, 두각을 나타내는 발달장애인 선배님들이 많으신데요. 예를 들면 음성을 이렇게 워드로 하는 음성 전사 직무라든지 데이터를 가공하는 데이터 labeling 직무에도 실제로 어, 컴퓨터를 잘하는 어, 여러분의 선배님들이 일을 하고 계십니다. 어, 그 아울러 예술 분야 직업을 가진 발달장애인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여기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이렇게 소화기에 그림이 그려 있죠. 어, 이제 소화기 제품에 그 발달장애인 분들의 그림을 입혀서 아트 소화기를 제조해서 제조 아트의 콜라보 제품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책의 삽화가로 활동하시는 선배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울러서 그 무대 연기와 율동을 좋아하는 경우에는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예술단 이런 부분들이 자회사 표준 사업장에 접목돼서 어, 예술이나 체육 활동을 통해서 직업을 갖는 어, 발달장애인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술을 좋아하시는 장애인분들도 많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